모로코에서 비엔나까지 세 대륙, 지중해, 흑해, 카스피해, 홍해, 걸프해 5개 바다를 동시에 장악하는 세계 최대의 제국을 이룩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슬람이 5개의 바다를 완벽하게 장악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그 비옥한 물자를 중간 교역인 지중해 쪽에 있는 제노아와 베네치아 공국들이 이걸 독점하면서 정말 유럽 최고의 번영과 부를 누렸습니다. 근데 오스만 터키가 모든 물류를 장악하면서 부를 독점하니까 이게 제노아와 베네치아 상인을 통해서 유럽에 전해지면 물가가 몇십 배, 몇 배 폭등하게 되니까 경제력이 성숙되지 않는 유럽에서는 그야말로 민생 수탈과 재정 고갈과 경제적인 위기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 이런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이 결국 베네치아의 지중해나 오스만 제국이 통치하고 있던 그 전략적 바다를 통하지 않고 아프리카를 돌아서 직접 인도로 가서 금과 향료를 구하겠다고 하는 절박한 열망이 결국 대항해 시대를 열게 됐던 겁니다. 유럽에게는 지리상의 대발견이었을지 모르지만 이미 아시아에서는 6세기부터 오만에서 출발했던 배가 4월 둘째 주 계절풍을 타고 인도 남부 스리랑카, 말라카 해협, 인도네시아, 동남아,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을 거쳐서 중국 광저우, 거기서 항주로 와서 항주에서 쿠로시오라는 해류를 타고 울산을 통해서 경주로 돌아오는 이 뱃길은 이미 천년 전부터 아시아인에게는 안방 드나들듯이 익숙한 뱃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보다도 천년이나 뒤에 나타나는 1492년 콜럼버스의 그 신대륙을 우리가 지리상의 대발견이라고 얘기했다는 것은 아시아 문명에 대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이걸 요즘은 이제 유럽인들의 대항해 시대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 거죠. 콜럼버스는 원래 제노아 출신이었습니다. 그 지중해라고는 갇혀있는 조그만 바다에서 그 닦은 실력을 가지고 그 험난한 대서양을 지나서 인도양으로 가는 길은 가보지 않았던 길입니다. 근데 그 해도와 프로젝트는 누가 봐도 엉터리였습니다. 근데 포르투갈의 돈후앙 황제에게 그 프로젝트를 내니까 포르투갈 사람들은 이미 아프리카 서부 지역에 대한 오랜 그 탐험이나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콜럼버스의 프로젝트를 본 순간 이거는 엉터리라는 걸 압니다. 그러니까 reject하죠.
낙담한 콜럼버스는 막 독립한, 아직도 바다에 대한 지식이 축적되어 있지 않는 이사벨라 여왕한테 찾아가서 똑같은 프로젝트를 냅니다. 그때 포르투갈과 경쟁하면서 대서양 개척에도 혈안이 되어 있던 이사벨라 여왕이 이 콜럼버스의 프로젝트를 알지도 못하고 덥석 물어주고 산타 마리아호를 지원하면서 대항해를 시작하게 합니다. 계속 서쪽으로 가서 엉뚱한 대륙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신대륙을 발견하는 거죠. 근데 콜럼버스는 죽을 때까지 그 대륙이 인도인 줄 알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유럽 사람들이 그 사람들 아메리칸 인디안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을 인디안이라고 부르는 자체가 이거는 뭐 역사에 대한 어마어마한 오역이죠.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우리가 인디안이라고 그러는 것은 어떤 문명, 반문명적 표현이다 해서 우리는 원래 살던 아메리카인, 그 네이티브 아메리칸 뭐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